안녕하세요. 주황입니다. 고구마줄기 한자어 백십팔 강입니다. Thưởng thức chương trình nghệ thuật, 예술 프로그램을 감상하다. Thưởng thức, 감상하다, 즐기다 이런 뜻입니다. 한자로 상식, 상은 상품이라고 할 때 상자입니다. 상줄상. 그런데 이 한자에 즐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예, 우리말에서도 완상이란 말을 쓰거든요. Thức 은 알식자입니다. Thưởng thức hoa. 보통 thức 은 생략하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Thưởng hoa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이것은 꽃을 감상하다. Ngắm hoa. Ngắm은 베트남 고유어죠. 그래서 ngắm hoa라고도 하는데 우리나라로 친다면 벚꽃놀이 같은 거. 그래서 꽃을 즐기고 꽃을 감상하는 거. Thưởng hoa, ngắm hoa 이렇게 되고요. Thưởng nguyệt. Nguyệt이 달월입니다. 상월이죠. 그러니까 달을 즐기다, 달을 감상하다. Ngắm trăng 같은 의미죠. 베트남에서도 뭐 이 동양권이라 그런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예전에도 문인들이 달을 보고 시도 짓고 그랬죠. 달을 즐기다. 이 thưởng 이 원래는 상줄상이라고 했는데 giải thưởng, 이 giải도 상이란 뜻입니다. Giải thưởng 이렇게 해도 상이 됩니다. 상. 상을 타다 이럴 때는 giải giải. 이때 giải는 다툴 쟁자입니다. 상을 다투다, 상을 타다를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Giải giải, 상을 타다. Kiến thức, 견식, 볼견자, 알식자, 지식이란 뜻이 되고요. Tri thức, 이게 한자로는 지식인데 베트남어에서는 지식인, intelligentsia, 지식인이란 뜻이 됩니다. 엄밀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지식이라고 할 때 쓰는 지자는 알지자라 그러고 여기에는 지혜 지자인데 어, 아직은 한자를 깊이 할 때 하는 얘기니까요. 아무튼 베트남어에서 kiến thức 그러면 지식이고 tri thức 그러면 지식인이다. Nhận thức 인식, ý thức 의식, ý thức giao thông kém 교통의식이 약하다. Phụ thuộc vào, phụ thuộc 이 부속입니다. 부속. 어디 어디에 달려있다. 종속되어 있다. 이런 뜻이죠. 이때 이 부는 붙을 부자거든요. 우리도 부속이란 말을 다른 의미로 쓰는 거죠. 우리는 뭐 자동차 부속. 요즘은 부속이란 말 잘 안 쓰죠. 부품이라 그러는데.
Trước mắt 눈 앞에. 그러니까 눈앞에 한 달 반에 달려있다. 그러니까 trước mắt이라는 거는 당장 당면에 있는, 바로 눈앞에 있는 이런 뜻입니다. 향후 한 달 반에 달려있다. 이런 얘기고요. Phụ lục 그러면 부록, phụ kiện 그러면 액세서리입니다. 부건, 이때 kiện은 물건이라고 할 때 건자인데 컴퓨터 액세서리 그러면 마우스라든지 뭐 여러 가지 케이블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의미하잖아요. 그럴 때의 액세서리입니다. 붙어있는 물건 이런 뜻이니까 phụ kiện 액세서리. Thích ứng linh hoạt với dịch bệnh, 전염병에 기민하게 적응하다. Thích ứng 적응이죠. Thích hợp 적합한. 그래서 thích 이 맞을 적자인데 알맞다, 즐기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어에서 thích 그러면 좋아한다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이 한자에서 온 거죠. Sở thích 소적, 즐기는 바. 이 소는 바소자라는데 뭐뭐 하는 바. 그래서 즐기는 바. 그러니까 취미란 뜻이 되는 겁니다. Sở thích 취미. Thích thú, thú는 취미라고 할 때 취자예요. 그러니까 thích thú 같이 쓰면 흥겨운, 즐거운 이런 뜻이 됩니다. Linh hoạt, ling은 신령령자, 영혼이라고 할 때 이 영자죠. 활은 활발하다, 활동적이다 이럴 때 활인데, 그러니까 귀신처럼 활발한 뭐 이런 거겠죠. 그래서 기민하다, 유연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Linh hoạt. Về đích, đích이 과녁 적자입니다. 표적이라 그러잖아요. 그럴 때 적인데 과녁 적자. Về는 어디로 돌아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về đích 그러면 과녁, 표적으로 돌아가다. 그러니까 마라톤 같은 데서 골인하다. 뭐 목표 지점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골인하다도 되고 어떤 목적의 목적 또는 목적지에 도착하다 이런 뜻이 되고, 완주하다, 결승선까지 들어가는 거니까 마무리하다 이런 뜻으로 어, 쓰입니다. Mục đích 마찬가지죠. 목적이죠 이게. Vô đích, vô는 없을 무자인데 이때 địch은 성조가 다르죠. 이 địch은 적이라고 할 때 아군, 적군 이럴 때 적입니다. 적이 없다. 챔피언 또는 우승자를 얘기할 때 vô địch. 베트남 축구가 뭐 S게임 같은 데서 우승하고 그러면 vô địch 이렇게 얘기합니다. Vô cùng, 무궁. 이 한자의 뜻은 끝이 없다는 뜻입니다. 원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끝없는 발전을 기원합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vô cùng 그러면 끝이 없는 이란 뜻이 되고 매우 이런 뜻도 됩니다. 강조하는 거죠. Vô ích, 무익, 무익하다. Có hiệu lực thi hành kể từ ngày một tháng bảy năm hai nghìn không trăm hai mươi hai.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시행 효력을 갖는다. Hiệu lực, 효력이죠. Thi hành, 시행입니다. 어떤 법안을 공포하고 시행일은 언제부터 이런 식으로 쓸 때 이런 표현을 씁니다.
Thưởng thức chương trình nghệ thuật. Thưởng thức, thưởng thức. Giải thưởng, giải thưởng. Giải, giải. Giành giải, giành giải. Thưởng thức hoa, thưởng hoa, thưởng hoa. Ngắm hoa, ngắm hoa. Thưởng nguyệt, thưởng nguyệt. Ngắm trăng, ngắm trăng. Kiến thức, kiến thức. Trí thức, trí thức. Nhận thức, nhận thức. Ý thức, ý thức. Ý thức giao thông kém, ý thức giao thông kém. Phụ thuộc vào một phẩy năm tháng trước mắt. Phụ thuộc, phụ thuộc. Phụ lục, phụ lục. Phụ kiện, phụ kiện. Thích ứng linh hoạt với dịch bệnh. Thích ứng, thích ứng. Thích hợp, thích hợp. Sở thích, sở thích. Thích thú, thích thú. Linh hoạt, linh hoạt. Về đích, về đích. Đích, đích. Mục đích, mục đích. Vô địch, vô địch. Vô cùng, vô cùng. Vô ích, vô ích.
Có hiệu lực thi hành kể từ ngày mùng một tháng bảy năm hai nghìn không trăm hai mươi hai. Hiệu lực, hiệu lực. Thi hành, thi hành.